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우나 배관 청소에 대한 모든 것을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사우나는 우리 몸의 피로를 풀어주고 건강을 증진시키는 좋은 공간이지만 배관 관리를 소홀히 하면 오히려 건강에 해로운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사우나 배관은 습하고 따뜻한 환경 때문에 세균과 곰팡이가 번식하기 쉬운 곳입니다. 특히 레지오넬라균은 호흡기를 통해 감염되어 폐렴을 일으킬 수 있으며 곰팡이는 알레르기나 피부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기적인 배관 청소는 건강을 지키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사우나 배관 청소는 크게 두 가지 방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전문업체의 도움을 받는 것입니다. 전문업체는 특수 장비와 약품을 사용하여 배관 내부의 오염 물질을 깨끗하게 제거합니다. 두 번째는 자가 청소입니다. 자가 청소는 배관 세정제와 같은 제품을 사용하여 비교적 간단하게 할 수 있지만 전문적인 청소만큼 완벽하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사우나 배관 청소 시에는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먼저 청소 전에는 반드시 사우나의 전원을 끄고 안전장비를 착용해야 합니다. 또한 배관 세정제를 사용할 때는 제품의 사용 설명서를 꼼꼼히 읽고 안전 수칙을 준수해야 합니다. 청소 후에는 충분히 환기를 시켜 유해 물질이 남아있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사우나 배관 청소 주기는 사용 빈도와 환경에 따라 다릅니다. 일반적으로는 3개월에 한 번 정도 청소하는 것이 좋으며 사용량이 많거나 오염이 심한 경우에는 더 자주 청소해야 합니다. 자가 청소를 할 때는 12개월에 한 번, 전문업체의 도움을 받을 때는 6개월에 한 번 정도가 적당합니다. 사우나 배관 청소는 번거롭고 귀찮을 수 있지만 건강한 사우나 문화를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과정입니다. 정기적인 청소를 통해 깨끗하고 안전한 사우나를 즐기시기 바랍니다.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